어떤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지 못해요. 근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축복을 소나기처럼 받기도 합니다. Nothing or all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떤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가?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신데. 그리고 어떤 사람은 축복을 소나기처럼 받게 되는가? 네, 변화가 그 핵심 키워드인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변화를 믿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아멘. 죽음을 취소시키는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다 잠자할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 변형되리라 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모든 신령한 변화는 하나님께로부터 이르러 옵니다. 인간은 그래서 그것에 진실하게 반응하면, 하나님의 부르심과 은혜에 진실하게 반응하면 우리의 삶에 참된 변화를 일으켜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변화한다는 것은 그래서 하나님께 집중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우리의 초점을 맞춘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일까? 한 예를 말씀드리기 원합니다. 유대인은 정형화된 긴 기도문이 있어요. 아주 긴 기도문, 열여덟 개로 된 아주 긴 기도문으로 그거 전체를 다 매일 암송하면서 기도합니다. 유대인들이 머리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 긴 거를 매일 암송하니까 머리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테필레라고 하는 그 긴 기도문에 관하여 유대인들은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베라콧이라는 미시나, 축복이라는 뜻이에요. 미시나라는 그 유대 율법서의 해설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유대인들은 테필라를 암송하며 기도하는 중에 왕이 와서 그 왕이 한 사람에게 인사하더라도 그는 인사하기 위해 돌아서지 말을 것이다. 그리고 만일 뱀이 그의 뒤꿈치 주변에 또아리를 틀었을 때에도 그는 그의 기도를 중단하지 말을 것이다. 예배에 집중하는 겁니다. 기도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복이 되어주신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라라고 가르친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배 시간에 앞에 분이 좀 힘들다고 해서 어깨 주물러주고 이렇게 하실 필요 없어요. 살짝 만져주시고 그 정도로 하시면 돼요. 와, 이렇게 해서 옆에 분들하고 뭐 얘기를 한다? 그건 예배가 아닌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 복을 받는, 축복을 소나기처럼 내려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께 집중하는 사람이래요.
할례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언약적 관계로 들어갔다는 표시였습니다. 즉 그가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어 달린다는 뜻이고 헌신한다는 표였습니다. 에스겔 사십사 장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족속 중에 있는 이방인 중에 누구라 할지라도 마음과 몸에 할례 받지 아니한 사람은 내 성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커다란 축복인데 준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축복의 통로가 연결돼서 실질적인 축복을 받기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마음과 몸에 몸에 할례하는 건 여러분 아시기 때문에 설명드리지 않고 마음에도 할례를 해야 된다. 근데 마음에 어떻게 할례를 해요? 마음의 표피를 어떻게 베어내요? 그 상태가 제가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할게요 하는 게 마음의 표피, 마음의 할례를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의 삶을 복되게 변화시키는 분이십니다. 믿으시고 경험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표징이 안식일 성수예요. 안식일 성수. 에스겔 이십 장 나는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 하여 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대대의 표징을 삼았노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축복을 소나기처럼 내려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축복의 관계가 어떤 것으로 나타내진 바 되었냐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성수하는 그것으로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 이를 행하시는 것이 변화된 사람 그리고 홀연히 변화될 사람의 마땅한 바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십칠 장 그래서 한참 후에 십계명을 주신 한참 후에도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안식일에 너희 집에서 짐을 내지 말며, 여러분 집에서 짐을 내지 말라고 말씀하셔요. 언제? 다른 날 다 할 수 있지만 안식일에 집에서 짐을 내지 말라. 아무 일이든지 하지 말아서 내가 너희 열조에게 명함과 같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라. 그래서 안식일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다. 그게 표징이다. 무슨 표징이에요? 하나님께 아무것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하나님께 축복을 소나기처럼 받을 사람들이 있다. 이건 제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거예요. 실제로 하나님께 이렇게 축복을 받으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축복하고 당부드립니다. 그래서 구별할 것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구별할 것이 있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 진짜 변화, 진짜 차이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십칠 장 너희가 만일 삼가 나를 순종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지 아니하며 안식일을 거룩히 하여 어떤 일이라도 하지 아니하면 라고 말씀해 주셨고, 후반부에 가면 그러나 만일 너희가 나를 순종하지 않고 안식일을 거룩되게 하지 아니하여 안식일에 짐을 지고 예루살렘 문으로 들어오면 두 가지 상황으로 구분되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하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가? 사람이 결정하고 하나님이 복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왕위에 앉아있는 왕들과 고관들이 병거와 말을 타고 이 성문으로 들어오되 그들과 유다 백성 모든 백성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함께 그리할 것이고 이 성은 어떻게 할 것이라? 영원히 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요. 하나님이 그 성을 영원토록 평화의 도성으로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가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 가정을 복되게 하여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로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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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게부터 와서 번제와 희생과 감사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셔요. 이 뒤에 지명들을 간략하게 요약하면 동서남북으로부터 내 백성이 와서 내 앞에 나와 예배 드릴 것이다 라고 그렇게 약속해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하나님의 이 축복의 말씀을 거부하고 눈앞의 이익에 따라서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 하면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단번에 그렇게 되지는 않지만 결과적으로 이렇게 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성문에 불을 놓아 예루살렘 궁전을 삼키게 하리니 그 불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불을 놓으시는 분이실까요? 너 내 말 안 들어서 벌 받아라 이렇게 하시는 분일까요? 아니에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그렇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성을 지키시는 분이셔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의 재정을 지키시는 분이셔요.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과 가정을 지키시는 분이셔요. 근데 하나님을 거절하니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그 보호의 손을 떼시니 어떻게 해요? 마귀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최종적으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 악인의 무리에 속해서 불심판을 받아서 소멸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중적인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에서 정말 중요한 선택이 있다. 그 선택은 무슨 선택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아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올바로 순종하고 그렇게 선택하시게 될 때 하나님께서 축복을 때가 되면 소나기처럼 부어주셔서 우리의 인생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향하여 꽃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나님이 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신 대로 여러분 될 줄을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안식일에 성문을 닫으라 라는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을 듣고 당대 사람, 후대 사람이에요. 물론 약간 후대 사람들인데 당대 사람들은 어떻게 반응했어요? 문 닫으라. 상인들이, 외지 사람들이 들어와서 자꾸 예루살렘 와서 장사하려고 그래요. 거기 사람들이 많이 사니까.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꾸 입구에다 장마당처럼 이렇게 마당 펴놓고 물건 팔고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해요? 그 후대 느헤미야 총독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식일 전 예루살렘 성문이 어두워져 갈 때 금요일 저녁이에요. 금요일 저녁에 내가 명하여, 명령하는 것입니다. 총독이니 명령할 수 있어요. 성문을 닫아라. 성문을 닫아라. 왜 닫으라고 하는 거예요? 도둑 들까봐 닫으라는 거예요? 아니요. 안식일을 성수하기 위하여 성문 닫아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안식일에 지나기 전에는 열지 말라. 열어도 상관없어요. 그들이 스스로 안식일을 지키는데, 근데 외부 사람들이 자꾸 들어와서 믿음이 연약한 사람은 어우, 야 이거 필요한데 사자 이렇게 하고 막 이런 식으로 난장판이 되니까 이 도성 자체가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도성 자체가 하나님의 축, 전체 모든 백성이 축복을 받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부모는 자녀들이 복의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의무가 있어요. 부모들은 뭐예요? 자녀들로 하여금 명령하셔야 돼요. 뭐라고 명령하셔야 돼요? 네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야 된다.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소나기처럼 축복의 비를 받는 가정이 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가장 큰 복이야 라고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명령하셔야 돼요. 하고 내 종자를 두어 사람을 성문마다 세워 안식일에 아무 짐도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고, 안에서는 어떻게 했냐? 내가 또 레위 사람들을 명하여 몸을 정결하게 하고 와서, 몸을 깨끗하게 와서, 안식일이니까요. 성문을 지키는 것도 예배의 하나였어요. 성문을 지켜서 안식일을 안식일로 거룩하게 하라 하였느니라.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위하여 이 일도 기억하옵시고 이 일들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면서 뭐라고 간구하냐면 주의 큰 은혜대로 나를 아껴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으시는 믿음의 사람, 축복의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그렇게 결정하고 선택하는 일들을 해야 된다. 변화를 위한 결정, 선택은 내가 하지만 그 축복을 내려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편을 선택하는 것은 내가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변화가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예, 생각하기 나름인 것이죠. 예, 변화가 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합니다. 변화의 대상이 누구냐에 따라 쉽기도 하고 어렵기도 합니다.
다른 사람을 성경을 읽게 하는 일은 어렵어요. 성경 읽으세요, 읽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세요 해도 못 배우고 결국 뒤로 물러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너무 슬픕니다. 안타깝습니다. 복의 근원이 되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말씀도 저버리고 자기의 방식대로 살려고 뒤로 물러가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안타까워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올바로 신앙을 하도록 도와주는 일은 굉장히 어려워요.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내가 성경을 읽는 일은 쉽습니다. 자기가 하는 거니까. 다시 말씀드려요. 내가 하나님 앞에 결심하고 올바른 신앙을 살기로 선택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그렇게 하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 결정하는 것은 내 몫이고 순종하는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영원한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신앙에서 변화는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생사의 문제, 영생과 소멸의 문제입니다. 이스라엘은 홍해를 건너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집단적으로 체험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라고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애들도 알아요. 요만한 쪼물하게 애들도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전능하신 분이라는 것을 다 한꺼번에 집단적으로 체험한 민족이 이스라엘 민족이에요. 우리 민족은 그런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맨날 서로 싸우고 나누고 분열하고 너 네가 없어져야 된다 하고 해서 물고 들고 싸우는 나라가 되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는 집단적으로 회심을 경험한 나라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 세상 정치에 소망을 두지 마세요. 변화되지 않을 나라예요. 우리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하나님께 복을 받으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이 되어주시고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래서 이 나라의 민족이 치유되고 하나님께 복을 받으려고 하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민족이 되어야 될 줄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집단적인 체험을 했다고요. 성경 말씀 펴서 야, 하나님은 이런, 이런 분이야 라고 설명해 줄 필요가 없어요. 애들도 안다니까요. 그래서 애들도 예배 드릴 때 어떻게 예배 드려요? 경건하게 예배 드린 거예요. 하나님을 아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놀라운 축복과 구원을 경험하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들 중 상당수가 불순종하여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엎드려졌습니다. 생사의 문제인 것입니다. 변화를 선택하는 문제는 생사의 문제예요. 그리고 하나를 더 생각하게 되는데 모든 변화를 위한 결정에는 위기의 순간이 닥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뜻대로 오늘 올해 이렇게 살리라라고 결심하셨잖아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그 결심에 하나님께서 축복이 되어 주셔서 그 결심이 내 생에 축복으로 이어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결심과 의지의 결단이, 선택이 시험받아요. 마귀가 가만두지 않아요. 위기의 순간이 닥칩니다. 그때 정신을 차리시고 정신을 차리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의 눈을 드시고 하나님께 집중하시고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어주시기를 당부드려요.
미국의 작은 교회 청년회에서 있었던 일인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서도 이런 부흥과 변화가 어린이 선교회를 통하여, 학생 선교회를 통하여, 청년 선교회를 통하여, 장년 선교회를 통하여 이런 변화가 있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청년들이 교회 재정을 돕기 위하여, 어려우니까, 교회가 조그마니까 어려워요. 그래서 재정을 돕기 위하여 어느 날을 짤 정하고 세차장을 빌리고 세차를 대신하면서 거기서 이익이 난 것을 다 하나님께로 드리기로 결정했어요. 잘 결정했어요? 못 결정했어요? 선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을 향하여 청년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결정을 한 것입니다. 결정했어요. 그리고 하루 동안 세차장을 빌리고 필요한 용품을 다 준비합니다. 그리고 새벽같이 모여서 세차를 시작하려고 청년들이 다 동원돼서 나와서 세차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날 하루 종일 비가 내립니다. 여러분, 지금 누구를 위해서 이 결정을 했어요? 하나님을 위해서 결정을 했어요. 우리의 결심과 결정이 뭐 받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시험 받는다고 말씀드렸어요. 모두가 낙심했습니다. 그때 한 청년이 쏟아지는 비를 바라보면서 갑자기 표정이 밝아집니다. 뭐 종이, 큰 종이에다가 무엇인가 막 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쓴 그것을 가지고 도로가로 달려나가서 지나가는 빗속에 지나가는 자동차를 향해서 그것을 피켓을 들었습니다. 잠시 후 기적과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운전자들이 고개를 끄덕끄덕거리더니 갑자기 방향을 바꿔서 그 세차장으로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서로 연락하면서 세차를 하고 가는 사람이 자기 집에 주변 지인한테 연락하면서 이 세차장으로 와라 하고 연락하면서 세차가 비가 밤새도록 내렸는데 그 밤중까지 세차가 계속이 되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비가 오는 그날 청년들은 세차를 하여 천만 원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습니다. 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모두가 절망한 그때 그 청년이 그 피켓에 무엇이라고 썼길래 그 많은 차량들이 그 세차장으로 비 오는 날 몰려들었을까요? 그가 이렇게 썼습니다. 네 단어를 썼어요. 우리가 닦고 하나님이 씻으십니다. 우리가 결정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면 하나님께서 은혜의 단비로 내려주실 것입니다. 라는 그런 얘기예요. We wash, God rinse. 여러분, 이거 믿으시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 결정하면 하나님이 실행하신다라고 예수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구하는 것은 우리가 하고 선택은 우리가 하고 결정은 우리가 하는 거고 결심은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시행하시리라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다시 한번 봉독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내 이름으로 시작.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그렇게 구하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비처럼 소나기처럼 내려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이셔요.
이 기적이 가능하게 된 것은 무엇 때문에 그렇게 되었을까요? 청년들이 하나님께 드리려고 결정한 그때 이미 하나님이 그 기적을 준비하신 것입니다. 그 청년이 머리가 좋아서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셔요. 결정 안 했다면 그 머리 좋은 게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 영감이 어디서 왔겠어요? 하나님이 그때를 위하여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그렇게 하기로 기도하고 계획하고 모였을 때 하나님께서 이미 그 축복을 준비하시고 비가 내렸지만 오히려 비가 안 내렸으면 몇 대만 왔을 거예요. 몇 대. 한 십만 원 벌었으면 이십만 원, 오십만 원 벌었을 거예요. 근데 그 절망스러운 순간에 하나님께서 아이디어를 번뜩하게 해주시고 오히려 비 오는 그때 기네스북에 기록될 만큼 세차를 할 수 있게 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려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려고 우리 어린이 선교회 여러분, 학생 선교회 여러분, 청년 선교회 여러분, 우리 장년 선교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선한 거룩한 열심의 서원들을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행하시고 주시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사 절 너희가 시작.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누가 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하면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선한 것들을 가득 가지고 계신 부요하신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의 삶에 그것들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말씀대로 될지어다. 그렇게 경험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변화를 위한 결정, 그 선택은 내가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변화를 일으키고 그 변화가 복이 되도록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안식일 전에 느헤미야 총독이 백성들을 향하여 레위인들을 향하여 명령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합니다. 이 일을 기억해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이 일이 뭐예요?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결정한 거예요. 그렇게 선택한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요? 하나님의 큰 은혜로 그들을 존귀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이시여, 하나님 앞에 우리가 최선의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겠다라고 그렇게 선택하시고, 작은 것이든지 큰 것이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과부에 드리는 두 렙돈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가장 많이 드리셨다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과부가 드린 그 두 렙돈이 얼마예요? 이천 원, 삼천 원밖에 안 돼요. 근데 그 자그마한 거 받으시고도 하나님께서는 이 여자가 가장 많이 드렸다라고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복이 되어주시는 분이셔요. 그래서 변화를 위한 결정은 내가 하지만 그것을 갑절의 축복으로 바꾸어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라는 이 말씀을 여러분 모든 우리 사랑하시는 주의 종의 가족들이 경험하시고 누리시게 되기를 당부드리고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삶에 해야 될 중요한 일들이 있는데요. 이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일까? 내가 하나님 앞에 더 잘할 수 있는 것이 있을까? 기도하고 선택하고 함께 회의해서 결정하시면 하나님이 그 순간 복이 되어주시기로 작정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물으시고 순종하기로 열심을 내시기로 선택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사람을 성경 읽게 하기는 힘들어요. 다른 사람을 주님의 일에 열심을 내고 열심을 내서 봉사 열심히 하도록 하는 건 힘들어요. 잘 안 돼요. 그렇지만 내가 그렇게 하는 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성도의 하나님을 향한 결심이고 서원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결심하시면 하나님이 복이 되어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신령한 변화와 참된 모든 복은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다 라는 것을 경험하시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 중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면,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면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지 못할 것이다. Nothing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의 확신은 강해야 한다. 강하게 되면, 그리하면 가장 필요할 때 하나님의 축복이 소나기처럼 그대에게 부어질 것이다. 믿으시게 되길 바랍니다. 네, 그래서 가장 불행한 사람은 뭐 다른 어려운 인생의 일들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그 확고한 믿음을 갖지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흔들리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확신은 강해져야 됩니다 라고 권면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내게 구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 구하시면 하나님이 받으시고 그 인생을 존귀하고 풍족하고 넘치도록 만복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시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흔들리면 하나님께로부터 아무것도 받지 못하지만 우리의 확신을 분명하게 하면 가장 필요할 때 하나님이 축복을 소나기처럼 부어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대로 여러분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고 하나님의 편을 이번 주일도 선택하시고 이천이십사 년도 하나님 앞에 그 선한 결심을 유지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드리시게 될 때 하나님의 축복을 반드시 경험하게 될 것이라고 여러분 믿으시나요? 그 일들을 몇몇 분들, 몇몇 성도들만 경험하지 말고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를 건너면서 집단적으로 경험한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소원하는 바이지만 어린아이들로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모든 분들이 야, 정말 하나님이 말씀대로 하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축복을 소나기처럼 부어주시는구나.
어린이들이 선교하는데 전도가 되는구나. 학생들이 전도하는데 전도가 되는구나. 청년들이 전도하니까 전도가 되는구나. 가정이 복을 받는구나. 사업이 복을 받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드리고 그렇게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일들을 선택하기 위해서 다른 모든 것을 다 할 수는 없어요. 좀 줄여야 될 것도 있다. 티비 보는 것을 약간 더 줄이고 뭘 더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초점을 맞춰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말씀으로, 기도의 시간으로, 연구하는 시간으로, 그리고 우리 활동하는 시간으로, 실질적으로 활동하는 시간으로 시간을 좀 더 들이시고 하나님께 집중하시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복이 되어 주실 것입니다. 모든 신령한 변화와 축복은 하나님을 선택할 때 주어지고 그 결정은 자신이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여러분 은혜와 영화를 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밖에 없다고요? 하나님밖에 없다고요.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그 서원대로 하나님을 부른 그 서원대로 약속한 대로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 거라고요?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약속하신 그분의 말씀대로 될 것을 여러분 믿으시고 우리가 다 똑같은 마음으로 야, 하나님 정말 그렇게 해주시네. 야, 내가 아무 기대도 하지 않고 준비도 하지 않았던 일에서도 하나님이 이런 일을 해주시네 라고 노래하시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말씀을 마칩니다.
네.